리딩지저스 통독 십삼 일차 출애굽기 일 장에서 육 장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은 요셉이 죽은 이후 애굽에 정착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번성과 애굽의 노예가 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이후 모세를 통해 구원받은 백성이 시내산에서 성막을 세우는 광야 생활 일 년까지의 이야기가 출애굽기의 이야기입니다. 이 장에서 사 장은 이 모든 이야기 한가운데 있는 모세의 탄생과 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택하시고 준비하시며 부르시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유아기부터 노년의 죽음까지 전 생애를 다 기록한 인물은 모세가 거의 유일합니다. 바로에 의해 태어나자마자 죽임을 당할 남자아이였던 모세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집트의 왕자로 사십 년을 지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 또 다른 사십 년이 필요했습니다. 그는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치기 목자가 되어 낮아지고 잊혀지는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와 같은 시간을 보낸 모세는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을 때 섣불리 응답하지 못합니다. 인간적으로 아무런 자신감이 없었기 때문이죠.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거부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단 하나의 약속을 하십니다. 그것은 삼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이후 부름에 응답하였지만 첫 사역부터 처참한 실패를 겪는 좌절과 낙심의 이야기가 오 장에서 육 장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묵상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히브리 노예의 아들로 이 땅에 태어나 죽음의 위협 속에서 건짐을 받고 하나님의 크신 섭리 속에서 이스라엘의 왕자가 된 모세였지만 그는 하루아침에 이스라엘 왕자에서 미디안의 양치기 목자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사건들은 사실 모세의 의지와는 관계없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스스로 낮아지셔서 종으로 태어나셨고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셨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동족에게 거절당했지만 예수님은 온 세상에 거절을 당하시고 심지어 하나님 아버지께도 거절을 당하셨습니다. 모세는 타의에 의해 낮아짐, 무능함, 거절당함을 경험하는 중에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경험해 나갑니다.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은 진정한 모세이신 주님이 자원하여 낮아지시고 무능해지시고 거절당하시는 일을 통해 이제 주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누린 모세처럼 우리도 연약함, 무능함, 실패에도 불구하고 너는 가서 제자 삼으라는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주님과의 깊은 동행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 안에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 무엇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성도의 현실입니다. 우리의 반복되는 실패와 무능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과 함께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낮추십니다. 과정의 어려움에 낙심하지 맙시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으며 우리의 낮아짐을 자랑할 수 있길 원합니다.